자, 이번 시간에는 그 간단한 거 몇 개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도 있는데요. 이백삼십팔 페이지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명함 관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명함 관리라고 하는 게 있는데, 어, 요거는 CamCard라고 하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플레이스토어를 먼저 더블 클릭을 합니다. 자, 여기다가, 어, 영어로 CamCard라고 칩니다. 네, 그러면 CamCard라고 나옵니다. 이렇게. 네, CamCard 나오죠? 나와 있는데, 어, 첫 번째 거를 설치를 합니다. 여기 CamCard 명함 스캐너, 네, 설치 단추를 터치를 합니다. 자, 오늘 배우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서요. 그냥 간단간단하게 바로바로 써먹을 수 있는 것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명함을 지금 두 장을 준비해 놨는데 이걸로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설치가 다 되셨으면 열기 단추를 터치를 합니다. 자, 허용 누르시고요. 여기서 단계가 네 단계가 있으니까 옆으로 이렇게 천천히 밀어서 건너뜁니다. 이렇게. 네. 어, 요거는, 요거는 스킵해서 건너뛰기 누르시고요. 네. 뒤로 갑니다. 네, 그냥 바로 로그인 하지 않고, 어, 명함 스캔을 바로 눌러보세요. 뒤로 버튼 눌러준 다음에, 네, 명함 스캔 누르시고요. 허용 누르시고요. 자, 그러면 명함을 이렇게 갖다가 놓습니다. 명함을 갖다가 놓고요. 여기다가 네, 찰칵 클릭하게 되면 네, 허용. 자, 그러면 어, 지금 옆에 있는 전화번호까지 지금 인식이 됐는데 제가 다른 데다 한번 해볼게요.
자, 뒤로 버튼을 누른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갖다 놓고요. 다른 숫자가 안 나오게 그냥 명함만 정확하게 갖다 놓으시고 카메라를 찰칵 찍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에 이름이 자동으로 뜨고 전화번호 등록되고요. 그 다음에 회사 이름 같은 거라든가 이렇게 뚝 뜨죠. 네, 여기서 저장 단추 누르시면 자동 저장됩니다. 네, 저장 누르시면 되고요. 한번 저장을 눌러 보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완료가 되는데, 어, 여기 뒤로 가서, 뒤로 가서 제대로 됐는지 한번 볼게요. 홈 단추 누르고 연락처에 들어가죠. 연락처에서 아까 그 방석호 씨였나요? 방자로 시작되는 걸 한번 찾아볼게요. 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등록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등록된 걸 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한번 느낌표를 보면 자세하게 이렇게 등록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명함 사진도 찍혀 있고요. 밑에 이렇게 전화번호도 바로 나와 있고, 네, 전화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이게 등록이 되어 있어서 어, 바로 삭제를 해볼게요. 길게 누른 다음에 네, 삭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자, 한 번만 더 설명해 드릴게요. 간단하죠, 요거는? 네. 자, 맨 뒤로 가서 네, CamCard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 카메라 누르시고, 네, 이렇게 갖다 대서 이렇게 쭉 대신 다음에 카메라를 찰칵 터치합니다. 네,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뜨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장 단추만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네, 필요 없는 거는 삭제 버튼 누르시면 돼요. 네, 삭제 버튼 누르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쭉 떠요. 어디에 저장할 건지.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넘어가고요. 자, 명함 사용하는 걸 설명해 드렸고, 그 다음 음, 두 번째를 배울 게 이백팔십삼 페이지 한번 펴봅니다. 자, 이백팔십삼 페이지. 어, 팩스를 바로 보낼 수가 있는데, 팩스가 있는 사람들은 그 교재에 나와 있는 모바일 팩스 빨간색이 있어요. 이거는 받을 수도 있고 보낼 수가 있어요. 근데 어, 팩스 번호가 없고 그냥 보내기만 하겠다. 상대방 팩스 번호를 아는데 보내기만 할 때는 발신 전용 팩스가 있습니다. 자, 일단 어, 대다수의 사람들이 지금 팩스가 없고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 교재에 있는 빨간색 팩스 모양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음, 여기다가 모바일 팩스라고 적어보세요.
네, 모바일팩스. 지금 교재 나온 건 요거예요. 요거, 요건데, 어, 제가 보여드릴 거는 그 발신 전용 팩스가 따로 있어요. 네, 여기 밑에 내려가시면은 파란색 발신 전용. 지금 나는 팩스가 있다, 사용하는 팩스가 있으시면 얘로 하셔도 돼요. 얘로 교재대로 하시면 되고, 지금 대다수가 팩스가 없어서 저는 요거 발신 전용 팩스를 설명해 드릴게요. 파란색으로. 네, 색상이 다릅니다. 네, 요걸로 저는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팩스가 있으신 분들은 빨간색을 보시고요. 자, 설치되는 동안 교재를 한번 훑어볼게요. 자, 페이지는 이백팔십사 페이지. 자, 이게 왜 빨간색으로 설치하게 되면 본인 팩스를 입력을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어, 없으신 분들은 지금 발신 전용으로 하시면 됩니다. 네, 이것도 간단해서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거는 자기 핸드폰에 있는 뭐 정보라든가 사진을 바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요새는 뭐 이력서 같은 것도 다 이걸로 보냅니다. 자, 열기를 누르시고요. 다시 보지 않음 누르고요. 허용 누르시고 허용, 허용. 네, 그 다음 옆으로. 네, 요거는 전체 동의하시고요. 쭉 올라가면서 선택이 있으면 선택을 없앨 거예요. 한번 보시고 다 선택을 해야 되는, 지금 다 필수니까. 네, 다음 누르시고요. 네. 자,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 받을 팩스 번호를 넣어요. 자, 예를 들어서 팔오사에 뭐 일일일에 일일일일, 네, 이렇게 해봤습니다. 팔오사에 일일일에 일일일일 했는데 여기서 어, 문서 사진으로 하시고요. 문서 사진 하시고, 자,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은 여기에 갤러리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 밑에 체크하는 게 있어요. 여기 체크하시고요. 갤러리. 네. 갤러리에서 본인이 보고, 보내고자 하신 걸 누르신 다음에, 네, 이렇게 눌러서, 네, 체크하시고요. 체크하시고 팩스 발송을 하게 되면 상대방한테 발송이 됩니다. 바로. 네, 지금 없는 번호라서 발송을 안 해봤고요. 네, 발송이 되면 발송됐다고 메시지가 뜹니다. 네. 어, 그냥 한번 보내볼까요? 있는 번호인지 몰라서 그냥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뜨고요. 자, 다시 뭐 신분증을 보낸다. 크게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뭐 이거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네, 그냥 바로 이걸로 그냥 사진 첨부를 그냥 보내시면 됩니다. 네, 이걸로 해서 사진 문서 첨부, 네, 갤러리에 있는 걸로 해서 바로 보낼 수가 있고요. 어, 아니면 사진을 찍어서 보낼 때는 여기서 음, 카메라, 카메라 누르고, 네, 카메라를 눌러서 한 번만 누르고요. 이렇게 바로 찍어도 돼요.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 이렇게 찰칵 찍은 다음에 찍은 거를 확인을 누릅니다. 네, 확인을 누르시고 이렇게 하면 여기 그대로 나타나요. 이렇게 네, 갖다 체크를 하시고요. 체크, 그 다음에 팩스 발송하시면 바로 보내집니다. 네, 한꺼번에 이렇게 여러 개를 요걸 눌러서 다른 것도 또 보낼 수가 있어요. 한꺼번에 여러 개를 보낼 때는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간단하죠? 자, 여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팩스 발송 일단 해볼게요. 자, 여기 혹시 전화번호가 있을까봐 걱정되는데, 네. 여기 사진 및 문서번호, 근데 이런 팩스 번호는 없을 거예요, 아마도. 네. 없어도 만약에 전화가 있으면 그걸로 전화가 걸, 걸려집니다. 그 팩스 가는 전화가 걸려지고 상대방이 반응이 없겠어요. 뚜 하는 소리가 날 거예요. 음. 팩스 번호 입력하고 문서 사진에서 사진 문서로 가져와서 발송한다. 네, 간단합니다. 자, 여기 팩스 발송을 보시면요. 여기 발송이 있고 발송 내역이 있습니다. 발송 내역을 터치를 하게 되면 어, 지금까지 보낸 게 나와 있는데 여기 팩스 다행히 아님이라고 뜨네요. 이렇게 나와 있고, 자, 뭘 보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보낼 수가, 볼 수가 있고요. 자기가 보낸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자, 한꺼번에 여러 개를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인데 한꺼번에 여러 개 보낼 때는 자, 문서 사진을 누르시고요. 자, 갤러리에서 자, 하나를 눌렀으면 여기 나와 있죠. 여기 동시에 네 장을 보낼 수가 있는데 요거를 또 누르시고 갤러리에 가서 또 다른 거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네, 다음 체크하고 또 선택한 다음에 갤러리에 가서 네, 이렇게 선택을 하고 음, 이런 식으로 보내시면 돼요. 한꺼번에 네 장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내시면 돼요. 네, 이렇게 체크하시고요. 계속 생겨납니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예, 계속 연속해서 클립을 계속 눌러서 보낼 수가 있고요. 다 됐으면 팩스 발송하시면 되고 이렇게 네, 번호가 아까 없는 번호로 그냥 해볼게요. 네, 그럼 네 장이 발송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네, 세 장째 보내고 있고, 네, 네 장째 이제 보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보내시면 되고요. 여기 발송 내역에서 지금 보낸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여기서는 지금 준비 중이라고 아직 안 갔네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네, 여기 음, 정상적으로 갔으면 여기 성공했다고 뜹니다. 메시지가 확인을 해보시면 돼요. 발송 내역에서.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보관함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다른 문서를 뭐 보관할 게 있는데 보관한 게 있으면 여기 보관한 게 떠요. 지금 그게 없고요. 지금 저희가 쓰는 거는 요것만 아시면 돼요. 여기 팩스 발송에서 인물이나 신분증 굳이 사용 안 하셔도 되고 요것만 있으시면 됩니다. 네, 전화번호 넣고 사진 입력하고 사진 선택하고 네, 보낼 거 선택하시면 돼요. 자, 교재에 뭐가 있냐면 지금 교재를 음, 이백팔십육 페이지 한번 봐봅니다. 자, 발송 내역에 보시면 정상적으로 되면 거기 발송 완료라고 파란색 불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거 참고해서 보시고요. 자, 자기는 팩스 기능이 있다 그러시면 빨간색으로 설치를 하라 그랬잖아요. 자, 여기 교재를 한번 참고해서 보겠습니다. 이백팔십칠 페이지. 어, 제가 요거는 설치를 지금 설명을 말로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백팔십칠 페이지 보시면 팩스 수신하기가 있습니다. 자, 맨 위에 거기 이렇게 모양이 떠요. 이게 위에 보시면 팩스 모양이 뜨죠. 네, 이건 발신 전용 말고 걸어 놓으신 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팩신을, 팩스를 수신했습니다 라고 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거기 두 페이지. 그래서 거기를 이렇게 보시고 교재를 참고해서 보시면 그렇게 없질 않아요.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요거는 팩스 번호가 있으신 분들이 빨간색으로 등록했을 때 확인하는 방법이에요. 네, 저도 지금 팩스가 없어서 요거는 지금 설치를 안 해봤거든요. 네, 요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번 시간에는 두 개를 배워, 배워봤어요. 명함 스캐너하고 팩스, 네, 보내는 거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